안녕하세요, 아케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알만툴 내부에서 사용하는 변수와 스위치를 사용한 간단한 플러그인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제가 윈도우를 하나 만들어서 특정 키로 컨트롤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비슷한 맥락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사용된 소스 코드의 경우 제가 지피티에게 도움을 받아서 만들어진 코드고 각 소스에 대한 주석문을 지피티에게 요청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각 줄마다 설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일 단계로 created all window라는 걸 가지고 와서 윈도우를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created test window가 있는데 이 기능은 바로 하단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 내용을 보시면 rectangle을 사용해서 윈도우의 크기를 설정하고 update test text를 호출하는데 이쪽에 와서 보면 value라는 곳에 알만툴 내부에서 사용하는 game variable value 일 번을 가지고 와서 이 안에 넣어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 값을 표시해주기 전에 test text window contents clear를 사용해서 텍스트를 지워줍니다. 그리고 나서 draw text를 통해 텍스트를 표시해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단을 보면 scene map prototype update 안에서 game switch value, 즉 알만툴 내부에서 사용하는 일 번 스위치가 true일 경우엔 윈도우를 표시하고 표시해주면서 다시 update test text를 호출을 하죠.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와서 이 내용을 업데이트 해줍니다. 하지만 게임 스위치 value가 true가 아니면 윈도우를 숨깁니다. 이제 알만툴에 가서 확인해보면 맨 왼쪽 이벤트를 보시면 여기서는 변수 조작을 통해서 일 번 변수의 값을 오십으로 설정해주고 이곳에서는 각각 스위치를 on, 스위치를 off 해줍니다. 플러그인이 적용된 상태에서 in-game에 들어와서 확인해보면 처음에는 아무것도 표시가 되지 않지만 스위치를 켜주면 윈도우가 활성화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변수 조작을 통해서 바꿔준 변수가 정상적으로 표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제 마지막으로 스위치를 꺼주게 되면 윈도우가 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몇 가지 실험을 더 해볼 건데 이 game variable value 대신에 이런 식으로 문자열을 대입한 후 테스트를 해보면 알만툴 내부 변수 일 번이 아니라 아까 작성한 텍스트가 표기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윈도우 크기를 바꿔볼 건데요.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고 다시 확인해 보면 이렇게 윈도우의 크기가 변경된 걸 알 수가 있죠. 여기서 이제 윈도우의 위치를 바꿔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위치도 바꾼 다음에 테스트를 해보면 왼쪽 상단에서 나왔던 윈도우가 좌표가 변경돼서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변수와 스위치를 통해서 사용자 윈도우의 화면을 제어하는 플러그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저도 이 구문들을 백 퍼센트 이해하진 못하지만 마지막에 숫자를 바꿔보고 값을 대입해서 넣어보고 특정 소스 코드를 주석 처리해보면 이러한 기능들이 어떤 동작을 하고 이러한 구문들이 없으면 어떤 오류가 나는지 한 단계씩 테스트를 해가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강의 영상에서 배운 내용들을 여러 형태로 바꿔보면서 이해도를 높인다면 본인만의 플러그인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도 질만툴 하시고 지금까지 아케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